반가워. 안녕.
Ready to work.
우리가 흔히 공격 스킬로 쓰던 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그 때문에 안 쓰던 fend가 일단은 버그 수정 때문에 쓸만한 스킬이 됐고, 24레벨이 되면은 그라운드 슬램이라는 스킬이 새로 추가돼가지고 이걸 쓸 수가 있어요. 네. 요게 근데 잽이랑 fend에서 시너지를 바꾸고 뭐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주 스킬을 뭘로 올리면서 갈 거냐 하면은 여기 역시나 신스킬인 Phase Run을 계속 올리면서 갈 겁니다. 네. 뭐 페힛, 달리기 속도 두 가지가 한 번에 늘어나거든요. 요걸 위주로 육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hase Run. 예, 지속시간이 처음에 너무 짧죠. 예, 딱 봐도 조루 스킬인 게 딱 티가 나. 그래서 여러 개 찍지 않으면은 결국 의미가 없는 스킬이야. 이리와 그리스월드, 나의 소중한 경험치원. 여기서 한 12레벨까지는 금방금방 오르는데 여기서 노가다 좀 하고 갈까? 그리스월드 계속 잡도록 하겠습니다.
Ready to work.
흐하 후하 후하. 원래 이거는 이제 한 사람들 많이 모아가지고 경험치를 한 방에 boost를 해줘야지 제일 좋은 방식이긴 한데, 어차피 뭐 혼자 해도 경험치 잘 차니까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A few minutes later.
이리와. 너를 잡고 트리스트람을 빠져나가겠다. 아직 아닌가? 됐다. 그리스월드 이미 레벨업은 했지만은 잡고 갑시다. 죽었다. 야, 안다리엘 일로와. 진짜 한 번씩밖에 안 찌르네. 뭐지 이거 찍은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되면은. 잼님 다시 등판해 주시고요. 칼침 칼침. 죽어. 이 구역의 미친년 나야. 이리와. 드디어 만났구나. Holy shit! 엘드룬, 에메랄드, 토파즈 해가지고 짱센 트라이덴트 만들었습니다. 가자. 라다먼트와 2차전. 이제 나도 공격 무기가 갖춰져가지고 라다먼트 별거 아니에요 이제. 역시 짱 라이덴트다. Jewel 설마? 오, 드디어 나왔다. Brute Jewel 이거예요 이거. Melee attacks deal splash damage, 이거를 이제 박아주면 됩니다. 야, 비켜. 됐다. 가친 덕분에 완벽한 demonstration이 됐네.
이번에는 동그라미 모양? 동그라미면은 왼쪽이네. 아, 드디어 찾았다. 진짜 꽁꽁 숨겨놨네.
Ready to work.
자, 가자. 이리와. 안돼, 안돼, 안돼. 저놈의 듀리엘이 처음에 최고 고비인 것 같아. 캐릭터가 암만 세지고 나발이고 저놈의 듀리엘을 어쩔 수가 없어.
Ready to work.
일단 저놈의 홀리 프리즈 때문에 동작이 너무 느려져가지고 내가 어쩔 수가 없어. 데미지를 못 넣겠어. 용병력 나랑 한 대씩 맞아주면 돼. 안돼! 됐다, 일단 많이 싸웠다, 많이 싸웠다. 제발 죽자 이제. 안돼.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안돼. 이거 때렸고 두 대, 한 대, 한 대 더, 한 대만 더. 안돼! 잡았다. 야, 이 새끼야. 니가 그래봤자 벌레지. 아이드룬, 엘룬, 에드룬. 원환 만들었습니다. 원환. 레벨 22가 되어서야 탈룬, 에드룬 해가지고 스텔스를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감격스럽다, 감격스러워. 휴, 빠르다. 메피스토 잡고 바로 다음 액트 넘어갑시다. 예. 아니 뭐 용병 벌써 죽었또. 내가 맞아봐야 아는 건가? 뭐 그렇게 아픈 것 같지도 않은데? 아닌가? 아픈가? 이러다가 차지도 올때 한 뭉탱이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메피스토 별로 안 아픈데? 죽어. 새끼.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페이지런 따다다다다다다다. 사정거리 끝에서 딱 찌르니까 용병 때리고 있네. 성공적인 어그로 관리. 빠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페이지런 따다다다다다다다. 너 무리수 떴나? 무리수 떴나? 무리수 떴나? 아, 아니구나. 무리수가 아니었어. 엠룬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많은 기대는 안 해요. 빌어먹을 퍼킹 게임. 싸가지 없이 콜댐 걸지 마라. 콜댐 걸 거면 제발 디크린 쓰지 말고.
터치 맞고 바로 그거 쓰겠지. 필살기 쓰겠지. 이리와.
Nope.
안 쓴 척 하는 거 봐라 저거. 스텝 빠른 척 하고 있죠? 기습적으로 필살기 쓰는 것만 조심하면 돼. 저걸 조심하란 말이다. 저거. 얼려놓고 번개 숨결 쓰지마 쓰지마. 아니 아니 세상에.
Tomorrow.
오, 데미지 봐. 오이씨, 이제 3연속? 한 번 더 써봐. 이 새끼야 진짜. 와, 4연속? 이 새끼 이거 엑스트라 게이지인가 보다. 아, 봐봐, 이거 엑스트라 맞다니까? 피 떨어지니까 필살기 계속 써. 이 새끼 이거 킹오파 좀 해봤나? 아니 씨. 슉, 슉, 슉. 그렇지. 드디어 왔다. 아, 진짜 지긋지긋한 엑스트라쟁이. 온다 온다. 23레벨 온다. 23레벨? 24레벨. 드디어 그라운드 슬램 신스킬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딱 모아가지고 Ground Slam, Ground Slam, Ground Slam, Ground Slam, Ground Slam, Ground Slam, Ground Slam. 이렇게 써야지. 야, 소켓쟁이야, 일로 와봐. Ground Sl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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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am. 그렇지. 좋다. 나는 어떻게든 strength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 솔룬. 그렇지. 솔룬 이런 거 잘 나온다니까, 이 모드에서는. 장판파. 이리와. 용명 저기서 구경하고 있죠? 저런 진짜 싹 바가지 없는 놈 저거. 엔냐 워킹 감상 시간입니다. 짜자잔. 뒷모습 진짜 예쁘다니까. 드디어 phase run 다 찍었다. 13.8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아, 오늘도 지겹게 만나는 이놈의 삼돌이. 나 뭔가 슬로우 걸린 것 같기도 하고. 나 왜 이렇게 느려진 것 같지? 데미지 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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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리 와라. 쟤네가 저렇게 한 놈씩 줄어들수록 그라운드 슬램 위력이 줄어들어. 결국엔 잽으로 해결해야 돼. 제발 제발. 이제 너만 남았다, 휠밥쟁이. 너의 최후가 보이는구나. 딱히 뭐 편식각 잡을 것도 없다. 되게 쉽게 잡네. 그라운드 슬램으로 시작해가지고 잽으로 끝나는 아주 모범적인 사냥 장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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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한 줌의 경험치로 산화하셨습니다.
기다려라 발. 님 모가지를 따라간다 이제. 용병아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그렇지. 안돼. 용병 죽으면 안 되는데. 저 용병도 구경하는 거 봐라 저거.
뭐요?
아이씨. 용병 이때 죽었어? 또? 중요한 타이밍에 도움이 한 개도 안 돼요. 제발 죽어주세요. 그렇죠. 제발. 됐다. 이거 못 들어가. 졸업 안 시켜주려나봐. 에테빌. 소켓을 싹 뚫으면은 4소켓 나왔죠. 네. 랄룬, 티루룬, 탈룬, 아솔룬. 데미지 그럭저럭 잘 떴네? 우리 에테빌 통찰을 갖고 있는 우리 자나리 형님께서 다 잡아줄 거야. 봐봐 이거. <laughs> 자, breastplate 3소켓, 샤이룬, 줄룬, 엠룬. 평화감 만들었어요. 이 아마존 스킬에다가 페이 붙어있고 결정적으로 발키리 하나를 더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소환해놓고 하나 더.
반가워. 안녕?
거유 3자매의 습격. 여러분들은 버틸 수 있습니까? Orb of Corruption. Wow. 올레지 오퍼가 붙었나? 그런가 보다.
My name's Deckard Cain, and I come from Tristram. If you're looking for Diablo, then you just missed him.